오늘도 이 새벽을 깨워 나오신 사랑하는 성도님들, 우리를 말씀을 인도하시는 그 하나님의 은혜를 풍성히 경험하는 오늘 하루 되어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믿음이라는 것이 무엇일까요? 아마 정의를 내리기에는 참 많은 것으로 정의를 내릴 수 있을 것입니다. 오늘 지금 열왕기 하의 이 말씀을 같이 함께 살펴보고 있는데, 어제 말씀을 살펴봤던 것처럼 성도 생도의 그 선지자 생도가 물에 빠뜨린 그 도끼가 다시 떠오르는 그런 상황들을 쭉 살펴보고, 또 오늘 말씀에 나오는 그 이야기들을 살펴보면서 아마 믿음이라고 하는 건 하나님의 이 우리의 절망적인 상황 가운데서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볼 수 없게 되는 것을 보게 되고 믿을 수 있게 되는 그 모든 상황들을 믿음이라고 할 수 있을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서도 계속해서 아람 군대와 대적하고 있는 그 상황들이 나타나지고 있죠. 아람은 계속 이스라엘 왕을 잡으려고 했지만 번번이 실패로 돌아갔습니다. 엘리사가 끊임없이 이 모든 계획을 알고 이 왕을 도와줬기 때문에 이 아람 군대의 모든 계획은 수포로 돌아가게 되어졌죠. 그래서 이번에는 성읍을 에워싸서 군사와 말과 병거로 포위해 버립니다. 이 광경을 엘리사의 사환이 보고 이렇게 이야기를 하죠. 15절 하반절 말씀에 보면은 그의 사환이 엘리사에게 말하되, 아, 내 주여, 우리가 어찌하리까 하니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지금 사환은 아람 군대의 말과 병거와 그들을 둘러싸고 있는 이 군사들을 보면서 그의 간담이 서늘하게 녹고 있는 장면을 보게 되어집니다. 이 사환은 지금 절망 가운데 엘리사에게 탄원하고 있는 것이죠. 그러나 엘리사는 그런 그를 안심시키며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우리 본문 16절 말씀을 같이 함께 볼까요? 함께 봅니다. 대답하되 두려워하지 말라. 우리와 함께한 자가 그들과 함께한 자보다 많으니라 하고. 아멘. 지금 엘리사는 간담이 녹아서 두려워 떨고 있는 이 사환에게 두려워하지 말라라고 담대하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왜 두려워하지 말라라고 이야기하고 있을까요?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이 두려워하지 말라라고 하는 선포 가운데 엘리사가 17절 말씀에서 이렇게 기도를 합니다. 여호와여 원하건대 그의 눈을 열어서 보게 하옵소서 하니 여호와께서 그 청년의 눈을 여심해 그가 보니 불말과 불병거가 산에 가득하여 엘리사를 둘렀더라 라고 이야기합니다. 지금 엘리사는 사환에게 두려워하지 말라라고 담대하게 이야기할 수 있었던 것이 그의 상황과 그가 지금 어떠한 형편 가운데 처해 있다는 것을 명확히 알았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자신을 불말과 불병거로 지키고 있다는 것을 알았기 때문에 그는 두려워하지 않았던 것이죠. 그러나 그의 사환은 어떠했나요? 그의 사환은 지금 육적인 눈은 뜨고 있었지만은 그의 눈 가운데 보여주고 있는 아람 군대로 인해서 그의 간담이 서늘하게 녹고 절망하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지금 하나님께서 영적인 눈을 열어서 이 엘리사와 같이 똑같은 상황을 봤을 때는 담대한 믿음으로 나아가고 있는 모습을 볼 수 있죠. 눈에 감긴 상태에서는 자신이 둘러싸여져 있는 것밖에 보지 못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눈을 열어서 참된 현실, 그가 당하고 있는 진짜 현실을 보게 하시니까 이제 진짜 하나님의 그 역사를 경험하게 되는 그 자리로 나아가게 되는 것이죠. 여러분, 이러한 상황과 같은 상황과 또 이런 상황과 같은 일을 만나게 된다면 어떠하시겠습니까? 하나님께서 우리의 눈을 열어서 지금 우리를 지키고 있는 불말과 불병거가 가득 채워져 있다고 한번 생각을 해보십시오. 얼마나 가슴 뛴 장면일까요? 불말과 불병거를 나를 둘러싸고 있는 장면을 매일같이 목격하게 된다면 우리는 늘 담대한 믿음을 가지고 나아갈 수 있게 될 것입니다. 이렇게 불말과 불병거가 엘리사를 둘러서 있는 것은 하나님께서 지금 엘리사를 보호하고 있다라는 하나의 어떤 장면입니다. 결국 우리는 단순히 지금 엘리사를 보호하고 있는 이 불말과 불병거를 사실은 보고 가슴을 뛰어야 하는 것이 아니라 지금 엘리사를 불말과 불병거를 가지고 보호하고 계시는 그 사랑의 하나님으로 인해서 가슴이 뛰고 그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믿음으로써 반응할 수 있어야 되는 것이죠. 엘리사의 사환은 아람 군대가 성을 둘러싼 현실만 바라봤을 뿐입니다. 하나님의 사랑이 자신을 붙들고 있다라는 진짜 자신의 정체성은 바라보지 못했던 것이죠. 이것이 아마 눈이 감긴 상태의 모습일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눈을 열어서 보게 하시니까 비로소 하나님이 그들과 함께하고 있다라고 하는 현실을 볼 수 있게 된 것입니다. 우리가 눈이 열려서 봐야 하는 것이 바로 이것인 것이죠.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하고 계시는 것이고 하나님의 사랑이 하나님의 백성인 나를 붙들고 있다라는 것을 우리는 알아야 하는 것입니다. 만약 이것을 알지 못하게 된다면은 우리는 사환처럼 아람 군대가 둘러싼 그 현실의 눈으로 인해서 늘 절망과 좌절과 불안해할 수밖에 없는 것이죠. 로마서 8장 35절 말씀에 누가 우리를 그리스도의 사랑에서 끊으리요? 환난이나 곤고나 박해나 기근이나 적신이나 위험이나 칼이라 라고 담대하게 선포하고 있습니다. 이 그리스도의 사랑에서 끊을 수 있는 것이 아무것도 없다라는 것이죠. 그리스도의 사랑이 지금 우리를 붙들고 있고 그리스도의 사랑이 우리를 이끌어가고 있기 때문에 우리는 어떠한 상황과 현실 가운데 놓여져 있다 할지라도 담대한 믿음으로 나아갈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를 위험에 빠뜨리고 고통에 빠뜨리는 현실이 지금 우리 앞에 다가와 있다 할지라도 그 어떤 일도 우리를 그리스도의 사랑에서 끊을 수 있는 것은 없습니다.
우리는 어떠한 상황에 있다 할지라도 모든 것이 그리스도의 사랑 안에서 이루어지고 있다라는 것을 우리는 믿음으로 받아볼 수 있어야 되는 것이죠. 이 믿음이 우리를 영생으로, 이 믿음으로 말미암아 우리는 하나님의 나라의 그 일 가운데 귀하게 쓰임받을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어떠한 상황과 현실을 만나고 있나요? 정말 힘들고 어려운 상황, 이 사환이 지금 겪고 있는 간담이 서늘해지는 그런 상황들을 만나고 있지 않습니까? 세상에 살아가는 그 믿음의 걸음들이 결코 녹록하지 않습니다. 그런데 우리의 믿음의 선진들도 한번 생각을 해보십시오. 아브라함이나 모세나 다윗이나 예수님이나 수많은 제자들의 어떠한 삶을 살아갔습니까? 그들이 이 세상 가운데서 환대를 받고 정말 존경을 받는 자리에 갔던 적은 정말 극히 드뭅니다. 오히려 고난과 고통의 길을 걸어가면서 이 그들의 현실을 살아가고 있었던 것이죠. 그러나 고난과 고통의 길을 걸어가면서도 그들은 여전히 하나님 때문에 기뻐했고 예수님 때문에 기쁨으로 그 걸음을 걸어 옮겨갔습니다. 왜 그렇게 할 수 있었을까요? 믿음의 선진들은 어떠한 상황에서도 또 어떤 고난을 겪는다 할지라도 분명한 것은 그 하나님의 사랑이 그들을 붙들고 있다라는 것을 알고 있었기 때문에, 또 그것을 볼 수 있었기 때문에 어떠한 상황과 현실 가운데 있었다 할지라도 감사하며 기쁨 가운데 그들의 사명을 끝까지 달려나아갔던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우리는 어떠한 상황 가운데 놓여져 있다 할지라도 이 하나님의 사랑에서 우리를 끊을 수 있는 것이 없다라는 것을 우리는 기억하면서 나아갈 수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이것이 우리를 지금 붙들고 있는 불말과 불병거와 같을 것입니다. 이것을 믿는다면은 우리는 눈이 열려진 상태에서 이 믿음으로 말미암아 이 고난의 길을 걸어간다 할지라도, 또 여러 환난의 상황을 만나는 이 세상을 살아간다 할지라도 끝까지 믿음을 지키며 나아갈 수 있을 것입니다. 이 그리스도의 사랑이 우리를 붙들고 있습니다. 어떠한 일에서도 절망하지 않고 이 하나님의 사랑을 믿으면서 굳건한 믿음의 삶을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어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 눈이 열려져서 참된 현실을 바라보며 나아갈 때 우리는 이 하나님의 일하심을 맛보며 나아갈 수 있게 될 것입니다. 지금 이 아람과의 전쟁 가운데서 이 눈이 띄어져 있냐 띄어져 있지 못하냐에 따라서 이 전쟁의 승패가 결정되어져 나아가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아람 군대는 눈이 감겨져 있었기 때문에 이 전쟁에서 패배하게 됩니다. 그런데 재밌는 것은 지금 엘리사가 아람 군대를 대하는 방식입니다. 눈이 어두운 이 군인들이었기 때문에 사실 그냥 놔두면은 죽게 될 것입니다. 아니면 포로로 잡아놓던지 그들에게 좋은 구실을 할 수 있도록 이 아람 군대를 사용하면 됐을 것입니다. 그런데 지금 엘리사가 이 아람 군대를 어떻게 대하고 있습니까? 잘 먹여서 오히려 이 자신의 나라로 돌려보내고 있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일반적인 상식 기준에서 벗어난 일들을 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죠. 그런데 왜 지금 엘리사는 이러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을까요? 아람 군대는 지금 눈이 어두워져 있는 상태입니다. 그래서 이 엘리사는 이 눈이 어두워져 있는 이 아람 군대를 사로잡아서 지금 이스라엘 땅 한가운데까지 이끌어오고 있는 모습을 볼 수 있죠. 이 아람 군대가 엘리사에게 붙잡혀서 이 자리까지 왔다라는 것은 결국 하나님께서 이 아람 군대를 붙들고 있고 이 모든 상황을 붙들고 주관하고 계시는 분이 하나님이란 사실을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깨닫게 해준 사건이라는 것입니다. 즉 이스라엘 백성들은 지금 눈이 어두운 이 아람 군대가 그들 앞에 잡혀왔을 때 이들은 무엇을 바라봤어야 되냐면 이 모든 것을 주관하고 계시는 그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이 모든 것을 주관하고 계시는 그 하나님을 바라보며 그들은 하나님만을 찬양하고 하나님만을 믿고 신뢰하면서 나아갈 수 있었어야 하는 것입니다. 세상이 우리가 세상을 살아가면서 경험하게 되어지는 것은 어쩌면은 왜 세상 가운데 나를 이 고난의 걸음을 하나님께서 걷게 하실까? 또 이 세상 가운데서 지금 사환이 겪고 있는 것처럼 또 이스라엘 백성들이 겪고 있는 것처럼 아람 군대를 만나게 해주실까라는 그런 상황들을 만날 때가 우리는 종종 있습니다. 하지만 세상은 지금 하나님께서 이 아람 군대를 붙잡고 그들의 진영 한가운데까지 이끌어 갔던 것처럼 세상은 하나님의 손에 붙들려 있다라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세상이 아무리 자신의 힘으로 아무리 자신의 재주로 잘 돌아가고 있는 것처럼 보여진다 할지라도 그러나 그 모든 것을 주관하고 계시는 분은 여호와 하나님 한 분밖에 없다라는 것이죠. 모든 것은 하나님의 절대 주권 안에 이루어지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엘리사가 바라봤던 믿음의 눈으로 걸어가고 있는 삶의 현실이었던 것이죠. 우리가 만약 이 하나님에 대한 눈이 열리지 않고 하나님의 전지전능하심을 보지 못한다면은 우리 눈에는 계속해서 이 현실만 보여지게 될 것입니다. 그러나 믿음의 눈이 열려져 있다면은 우리는 모든 것을 하나님의 은혜로서 해석할 수 있게 될 것이고, 우리는 이 믿음의 걸음을 걸어가면서 이 하나님의 주권 안에서 이루어지고 있다라는 것을 목격하기 때문에 늘 찬양과 감사로 나아갈 수 있게 될 것입니다. 우리에게 세상은 그저 고난의 순간 또 어려움의 자리가 아니라 하나님의 일하심을 맛볼 수 있는 그런 자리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세상 앞에 서 있는 우리의 모습은 두려운 마음으로 나아가는 것이 아니라 담대한 마음으로 나아갈 수 있는 것이고, 담대하게 우리에게 맡겨진 그 사명을 한 걸음 한 걸음 옮겨 나아갈 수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 세상에서 어떤 형편에 있든지 그것은 문제가 될 것이 아닙니다. 왜냐하면 어떠한 형편에서든지 분명하게 하나님께서 우리를 그 권능의 손길로 이끌어 주실 뿐만 아니라 그 전능하신 그 하나님께서 우리를 믿음으로 이끌어 나아가시고 그 믿음의 삶 가운데서 하나님의 사랑과 자비하심을 풍성하게 경험하게 해주실 것입니다. 이 믿음의 눈이 열려짐을 통하여서 이 세상 가운데서 고난과 환난이 우리에게 닥쳐온다 할지라도 믿음으로 말미암아 승리해 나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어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렇게 기도하겠습니다.